Trust me, I know what I'm doing. Have fun, don't die. No cluster foxtrots in my unit. Let's run this. 어디로 갈까 이제? 어.. 벙커 마스터랑 스컬터 던로베 대라시치기네. 누가 싸우는 텐데 그때. 롬어포, 풀불나풀 싸운다. 돌프로 가자. 나도 껴줘. 싸우냐 나도 껴야지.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슬라이딩 오오 어. 못봤군 못 봤어. <laughs> My god. 못 봤어. 내가 봤어. 아, 너무 잘한 는 스팀 라인 타임. 마이 아, 왜못 올라오네. 아, 기한명있 이거. 로거스쪽으 쪽으로 가고있는 있는데. 나 타겟 이거. 이 내 사운드 와, 두번이다 w 뭐야 랑 서로 쐈어. 벽 뒤에 공간이 있어요. 큰 그림? 저 3거리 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여기 갈수 있으면 갈수 있지? 집라인 타임인데 여군데야라인왜 이렇게 많아? 6군데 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원이 이만한데? 아니 지금 아직 줄기 전이잖아요 아 배조! 아, 아, 다운 한명 없어 왼쪽 <목소리> <그걸> <목소리> 그치 어! 알국으로 다가오버나 와.. 그지다 그지중에 상그지다 진짜 쌉그지야? 어 쌉그지야 그냥 야이 정도로 그지기 힘든데 나이, 경량 탄창은 없니 혹시? 너네? 야.. 어떻게 뭐 이렇게 그지냐 미안하다 무슨 <laughs> 너무..너무 굳지네 미안하다 좀 잡은 게 미안해지지 이제 안틀려있냐 이거 탈지할거 있을까? 뛰어는 소리 들리면 바로 튀어나와서 파밍 중일 때 흡입했다고 여기가 심심하니까 집 라인이나 하나 깔아 놓을까? 근처면 어? 딱 아, 가리는 걸로? 아래로방은 어? <laughs> <laughs> 있는 아가 없네 은 어? 되나? 아요괜것아요 괜찮은 것다아요괜찮다 오 마이 갓! 이거 제일 쑤이 미친 갓! 스캔 나 스캔 나가. 스캔 나가. 스캔 나가. 스캔 나가. 나가. 없어 나가. 스캔 나가. 근데 우리 버기면 이겨. 쟤네 장기 뭐야? 치명적. 들어와 들어와. 안 돼. 어, 오, 위험한 이걸. 집라인 타라? 오케이. 오. 아! 무방 개피야, 다 개피! 무방! 지브롤터 개피! 나이스~! 아, 위험했네. 여기 라인 한가도 다 씨. 아, <laughs> 개꿀. 짚라인 아, 아. 바로 탔다. 물이니까. <laughs> 한 명이 긴장히 누웠어. 제 왔어요? <laughs> <laughs> 누구야? 네, 내 뒤에. 패스파인더 그거 아, 깔고 그... 왔어요. 깔린 거 타고 왔어. 와가지고. <laughs> 이거 이거. 어, 뭐야 뭐. 야 뭐야? 어와� же인님 <laughs> <laughs> <로드롤! 웃음> 맛집 일러, 길러 왔습니다 저 o s o a 이라유는